자, 이 문제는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야. 자, 유리함수가 있는데, 자, 원래 그래프랑 inverse가 같을 때 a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내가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시작할게요. <laughs> 내가 만든 스티커인데 이쁘지? 자, 어떤 거냐면, 원래 그래프랑 inverse랑 똑같으려면 유리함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, 잘 보세요. Y는 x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k값과 상관없이 항상 그래프가 y는 x에서 대칭이 되기 때문에 원래 그래프랑 f 인버스랑 같을 수밖에 없어요. 선생님 k가 음수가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K가 혹시나 음수가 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각자에 대해서 대칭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결론. 이 문제의 뜻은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다더라. 이렇게 보시면 그냥 순식간에 끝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얘의 점근선의 교점 한번 찾아볼까요? 첫 번째, x 점근선은 어떻게 되죠? 얘를 0으로 만드는 값. 그래요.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. Y 점근선은 어떻게 되죠, 여러분들? 그치, 얘와 얘의 비율이 되겠죠? 2가 됩니다. 따라서 마이너스 a, 2가 y는 x 위에 있으려면, 아, 선생님, 얘랑 얘랑 같아야 돼요. 따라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2다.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별로 어렵지 않죠? 이렇게 그냥 1Q로 푸시면 됩니다. 짜치게 이거 XY 바꿔가지고 푸시는 거 아니에요.